흰동 쭈루 가져왔는데 얼음도 가져왔어요. 이상한 아줌마 왔어요. 아! 거기 숨어 있었냐 또. 흰둥, 거기가 엄청 시원하니? 기다려봐. 아이고, 이게 며칠 만이야. 쭈루 먹을까? 기다려봐. 넌 볼 때마다 얼굴이 작아지냐, 흰둥. 기다려봐. 쭈쭈. 너무 햇빛이다, 너무 햇빛. 펀치하지 말래. <laughs> 왜 애기들을 먼저 갖다 주는 거야, 너는 맨날. 츄르도 차게 해서 줘야겠구만. 둥이, 너무 햇빛이지?